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쓰지. 둘 다 쓰면 안 돼? 요조 승리는 녹서스에게 살아남기 어려.
어? 싫어? CS는 왜 뺏어 먹으세요? 자이라님?
총이나 좀 사겠지. 일로는 명성을 살 수 있다.
Good.
제대로 싸워볼까? 도월체들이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뭐해, 뭐해?
범인
와, 다행이다, 진짜.
땅이었다.
지름길로 빠르게 달려가는 줄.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이제 배리어만 빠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은 먹었네?
가차없이 살 수 있는데 왜 튀어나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일단 됐고.
제압되었습니다.
Q 몇 초야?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았구나, 노틸 형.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top을 이겨줘야 되는데 우리 세트 잡기 빡센데? 이거 2코어 그냥 라이 올려야겠다. 왜 비전 안 써? <laughs> 왜 비전으로 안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치가 영 심심한
살짝 앞에 가서 한 번 더 끊어주고. 내가 먼저 깨야 되는데? 내가 먼저 깰만하다.
총과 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laughs> 개그맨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top이 너무 터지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는 거야? 뭐임? 이거 되는 거였음? <laughs> 아니,
부모님은 늘 내가
이게 왜 됨?
포탑을 파괴.
아우, 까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죽기만 할 수 없나?
그게 더 좋긴 해.
그것도 못 버티나?
학살 중입니다.
죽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응?
전장의
비전 이동? 그렇지.
인간은 위대한 존재야. 총 쏘는
아, 좀 별론데?
제압되었습니다.
크산테가 먹었네?
표적을 맞추는 건
아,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충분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긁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해주잖아, 내가 또. 일로와. 나이스! 도미닉 먼저 올렸다고, 탱커 대항템으로.
좋아요.
어? 눈형 보여주나? 야, 나 근데 지나가지 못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안 나오네, 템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테 버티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테 형 일로와. 근데 잘 버티긴 한다. 진짜 잘 버티긴 해. 딱 거기까지야. 버티기만 잘해. 노플.
쟁모 있어.
이랩 찍히겠는데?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하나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표적을 맞추는 건 룬 하나면 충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하나만 죽어봐.
생신
아, 뭐야, 요네는. 요네 언제 튀어왔어?
제압되었습니다.
피나. 그 똥이 바로 내 힘의 원천이야.
적에게
와, 이게 안 돼? 아니, 멜 딜에 내가 엄청 맞은 것 같은데? 지옥불란사에 388. 와, 1초 동안 내 궁을 내가 말이 안 나오네?
겨우 이 정도는 아무것도.
그거 아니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어떤 순간 여왕이 될 수 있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까비.
학살 중입니다.
갓. 할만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지금 내가 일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갓. 풀 있지 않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산태형 일로와. 레이드 당하자. 오, 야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요네야? 요네 일로 오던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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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씨, 내 건데.
전장의 지배자.
입구엔 굵고 왼손엔 가시, 등 뒤에 정복자.
가는 중. 요네 먼저 잡고 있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고. 와볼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아!
전장의 지배자.
개그맨이야?
더블 킬.
레전드 사건 발생. 그지? 다른 라인 하세요.